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바삭하면서도 고소한 늙은 호박전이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달짝지근한 늙은 호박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이 달기 때문에 설탕은 조금만 넣을게요. 설탕은 2스푼만 들어가고요. 소금하고 설탕만 있으면 됩니다. 소금은 취향껏 뿌려주세요. 그래서 호박을 이렇게 묻혀줍니다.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주물어 가지고 한 10분 동안 재워둘 겁니다. 그러면 호박 자체에서 물이 나거든요. 호박에서 나오는 물을 이용해서 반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한 방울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10분 동안 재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재우고 난 뒤에 반죽을 할게요. 한 10분 동안 절여놨더만 호박 자체에서 이렇게 물이 나요. 이렇게 해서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반죽을 할 겁니다. 밀가루를 사용 안 하고 쌀 부침가루를 사용할 겁니다. 쌀 부침가루를 적당히 넣어주고요. 반죽을 해줍니다. 반죽을 해가면서 쌀가루 조절하시면 됩니다. 밀가루를 하시는 분들은 밀가루 조절하시고요. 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맛이 없어요. 되도록이면 작게 넣고 호박 본연의 맛을 느끼도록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워내도록 할게요. 먼저 팬에 불을 붙이고 예열을 합니다. 기름을 둘러주세요. 녹기 좋은 크기만큼 떠서 후라이팬에서 구워낼게요. 노릇노릇 호박전이 완성입니다. 담아내겠습니다. 바삭하면서도 고소한 늙은 호박전이 완성입니다.